첫 번째, 봄에. 꽃들이 방실방실 피어나면은 벌들이 윙윙 날아오지요. 다가갈까 말까 다가갈까 말까 망설이지요. 꽃들이 방실방실 피어나면은 나비가 팔랑팔랑 날아오지요. 다가갈까 말까 다가갈까 말까 망설이지요.
두 번째, 작은 씨앗 하나가. 작은 씨앗 하나가 길가에 뿌려졌어요. 안 돼요, 안 돼. 안 돼요, 안 돼. 작은 씨앗 하나가 가시밭에 뿌려졌어요. 안 돼요, 안 돼. 안 돼요, 안 돼. 작은 씨앗 하나가 자갈밭에 떨어졌어요. 안 돼요, 안 돼. 안 돼요, 안 돼. 작은 씨앗 하나가 좋은 땅에 뿌려졌어요. 좋아요, 좋아. 좋아요, 좋아.
세 번째, 나비가 훨훨 날아온다. 나비가 훨훨 날아온다. 나비가 훨훨 날아온다. 한 마리 쪽, 아이 좋아. 한 마리 쪽, 아이 좋아. 뽀뽀했대요. 벌이 윙윙 날아온다. 벌이 윙윙 날아온다. 한 마리 톡, 아이 아파. 한 마리 톡, 아이 아파. 박치기 했대요.
첫 번째, 수박 파티. 커다란 수박 하나 잘 익었나 통통통 단숨에 쪼개니 속이 보이네. 몇 번 더 쪼갠 후에 너도 나도 들고서 우리 모두 하모니카 신나게 불어요. 쭉쭉쭉쭉쭉 쓱쓱쓱쓱쓱 싹싹싹싹싹 쭉쭉 쓱쓱싹 쭉쭉쭉쭉쭉 쓱쓱쓱쓱쓱 싹싹싹싹싹 쭉쭉 쓱쓱싹.
두 번째, 구름 가족. 하늘에는 구름 가족이 떠 있어요. 아빠 구름이 말했어요. 난 천둥구름이 돼서 소낙비가 되어 내릴 거야. 쫙쫙 쫙쫙. 엄마 구름이 말했어요. 난 뭉게구름이 되어서 장맛비가 될 거야. 주룩주룩 주룩주룩. 아기 구름이 말했어요. 난 새털구름이 되어서 보슬비가 될 거야. 보슬보슬 보슬보슬. 지금도 하늘에는 구름 가족이 떠 있어요.
첫 번째, 코스모스. 빨개졌대요, 빨개졌대요. 길가에 코스모스 얼굴. 빨개졌대요, 빨개졌대요. 길가에 코스모스 얼굴. 햇님이 살짝 입 맞췄더니, 달님이 살짝 입 맞췄더니, 빨개졌대요, 빨개졌대요. 길가에 코스모스 얼굴. 두 번째, 가을. 바사삭 바사삭. 누가 오나 보지요? 아니요. 낙엽 사이로 가을바람이 지나갔어요. 바사삭 바사삭. 누가 오나 보지요? 아니요. 낙엽 사이로 다람쥐가 지나갔어요.
세 번째, 잠자리 꽁꽁. 잠자리 꽁꽁, 잠자리 꽁꽁, 이리 와라 꽁꽁, 저리 가라 꽁꽁. 잠자리 꽁꽁, 잠자리 꽁꽁, 이리 와라 꽁꽁, 저리 가라 꽁꽁. 첫 번째, 굴 속의 곰. 커다란 곰 한 마리, 커다란 곰 한 마리 굴 속에서 잠을 자고 있네요. 쿨쿨. 잠꼬대도 하네요. 중얼중얼. 추운 겨울 지나고 따뜻한 봄이 오면 일어난대요. 아하!
두 번째, 눈을 굴려서. 눈을 굴려서, 눈을 굴려서 눈사람을 만들자. 눈을 굴려서, 눈을 굴려서 눈사람을 만들자.
세 번째, 창밖에. 창밖에 낙엽이 지네요. 창밖에 낙엽이 지네요. 창밖에 낙엽이 지네요. 참 예뻐요. 창밖에 바람이 불어요. 창밖에 바람이 불어요. 창밖에 바람이 불어요. 참 시원해요. 창밖에 눈이 내려요. 창밖에 눈이 내려요. 창밖에 눈이 내려요. 참 예뻐요.